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예, 장로님 오늘 기도하시는데 입동이라는 걸 제가 몰랐습니다. 예, 이 날씨가 추워지면 몸만 추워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추워지죠. 요즘은 좀 어떤가요? 우리가 사실 몸이 추운 것보다 또 마음이 추워지는 이유가 많이 만나지 못하기 때문이었잖아요. 2년 동안 우리가 함께 얼굴을 맞대고 함께 전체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갈급한 게 있다면 뭘까요? 따뜻하게 배려하는 마음, 나를 아껴주는 사랑, 그리고 내 마음을 깊이 공감해 줄 수 있는 한 사람, 그 사람이 나한테 있다는 것, 그게 나에게 있으면 내 마음이 밝아지죠. 마음이 따뜻해져요. 이 계절을 지나면서 우리가 정말 갈급해하는 것, 정말 우리가 소중하게 바라는 것, 바로 이런 단어들 아니겠습니까? 동정과 공감의 차이가 있다면 뭘까요? 동정은 사람을 그냥 불쌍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내 입장에서 저 사람에게 무엇을 해줘야 할까를 생각하게 돼요. 내 생각대로 말을 하게 되고 내 판단대로 이끌라고 하죠. 그래서 충고를 하는데 그 충고가 잔소리로 변해지게 되잖아요. 그러나 공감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공감하는 사람은 내 입장을 내 입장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아무 말을 하지 않아도 그냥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 옆에 가서 같이 앉아있기만 해도 그것이 위안이 돼서 우리의 위로가 될 수가 있죠. 하버드 의대의 심리학과 교수인 그 시아라미 콜리 박사가 이런 책을 썼습니다. 당신은 너무 늦게 깨닫지 않기를. 이 책에 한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요. 참새 한 마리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이렇게 뚝 떨어졌는데 그게 하필이면 동물원에 고릴라 우리 한가운데로 떨어진 겁니다. 그 우리 안에서 이 참새가 파닥파닥파닥 하니까 고릴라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잽싸게 달려가서 확 낚아채는 겁니다.
그걸 보고 있던 조련사들이 너무 마음이 안 좋아서 이렇게 살펴보고 있었어요. 금방이라도 그 손을 입으로 가져가가지고 그냥 아작아작 씹어 먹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 고릴라가 그 손을 눈앞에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폅니다. 그리고 한참을 들여다봐요. 이 손 위에는 바들바들바들 떠는 참새 한 마리가 있고 그 참새를 보려고 다른 고릴라들도 모여오는 거예요. 한참을 보고 있던 이 고릴라가 갑자기 주먹을 이렇게 다시 쥐더니 성큼성큼 조련사들 앞에 다시 다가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고릴라의 그 표정이 있잖아요. 무심한 듯. 얼굴은 이쪽을 보면서 손으로 쑥 이렇게 내미는 겁니다. 뭐 하라는 거예요? 이 참새 치료해달라는 거죠. 고릴라가 참새를 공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공감, 이 차갑고 엄혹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전하시는 그 사랑의 말씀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죠. 그 이튿날 벌어진 사건입니다. 그 이튿날 예수님께서 일찍 일어나셔서 아마 요단강 근처를 산책을 하고 계셨나 봅니다. 세례 요한도 일어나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기서 예수님께서 이제 자기에게로 다가오시는 겁니다. 그 장면을 보고 있다가 세례 요한이 자기도 모르게 툭 내뱉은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이게 정말 특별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이 사용한 이 문장 속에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냥 어린 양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세례 요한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을까요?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압제에서 살았죠. 이 압제 속에서 허덕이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하게 기다리는 메시아가 있습니다. 그 메시아는 어떤 분이십니까?
어떤 모습의 메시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나요? 성난 파도처럼 몰아치고 폭풍처럼 들이닥치는 그런 강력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하나님의 손길이 와서 그들을 구해냈던 것처럼 바람을 가르고 혜성처럼 등장한 모세처럼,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그 강물이 시뻘건 핏빛으로 변합니다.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져 내립니다. 그리고 생명을 앗아가지요. 어마어마한 바다를 종이짝처럼 쫙 갈라냅니다. 그리고 또 불타는 불기둥이 마치 어마어마한 빌딩처럼 앞에서 세워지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것, 이런 기적을 행하는 메시아, 애굽에서 보여줬던 그런 스펙타클한 기적을 행하는 그런 메시아가 지금 여기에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오셔야 한다 라고 기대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나 이런 메시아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지금 메시아를 생각을 하면서 어린 양을 떠올려요. 이 어린 양이 어디서 나온 어린 양입니까? 10가지 재앙이 하나하나 진행이 되면서 마지막 재앙이 벌어지기 전날 밤, 그날 밤 이스라엘 백성들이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어린 양을 죽였습니다. 그 피를 지금 세례 요한이 상상하고 있는 거죠. 그 유월절 밤, 그날 밤 검붉은 어린 양의 피, 그것을 문지방에 발랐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때 어떤 경험을 했습니까? 처음으로 태어난 모든 것들이 다 죽었습니다. 왕의 큰아들도 죽었고요. 그리고 길거리에 방황하던 천민의 큰아들도 죽었습니다. 소의 첫 새끼, 나귀의 첫 새끼, 심지어 길고양이의 첫 새끼까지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하게 살 수 있었을까요? 이 백성들이 깨달은 게 뭡니까? 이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산다, 이 사실입니까? 어린 양의 피에 뭔가 아주 신비한, 신묘한 약효가 있나요? 바르면 산다가 아니라 믿으면 산다지요.
하나님을 믿으면 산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산다. 하나님께 손 내밀면 그것으로 우리가 살 수 있다. 피를 바른 사건은 그 믿음을 실천한 사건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이 사실을 떠올리고 있어요. 동시에 세례 요한은 아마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상상했을 겁니다. 그 산 비탈길을 올라가면서 아버지 아브라함은 횃불을 들고 올라갔겠지요. 아들 이삭은 장작을 등에 지고 올랐습니다. 한참을 오르다가 아들 이삭이 물어봅니다. 아버지, 제사에 쓸 장작과 불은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갑자기 예상치 못한 질문을 아버지 아브라함이 받습니다. 한참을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아들아, 어린 양은 여호와께서 준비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아브라함이 예상을 했을까요? 아들이 죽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예비해 주실 것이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아들 대신 죽는 그 어린 양이 그 모리아산 꼭대기에 있었어요. 그 사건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이 구원받지 않습니까? 아들 대신 죽는 어린 양, 그것을 발견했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발견한 것, 지금 세례 요한은 이 어린 양과 예수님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놀라운 영적인 통찰이죠. 세례 요한의 영안이 열린 겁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앞을 보지 못한 아기가 처음으로 엄마를 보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수술을 하고 나서 붕대를 이제 서서히 이제 천천히 이제 빼는데요. 그 아이가 그냥 자지러지게 웁니다. 이게 너무 아프거든요. 그리고 너무 두렵거든요. 그래서 눈물이 막 번져요. 근데 눈을 뜨지 못합니다. 너무 무서워서 그냥 손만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근데 그 옆에 있던 엄마가 "제니, it's mom. I'm your mom, sweeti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제니야, 내가 네 엄마야. 그러자 제니가 눈을 아주 조심스럽게 조금 떠봐요. 그전에는 엄마가 목소리로만 들었어요. 그런데 이 앞에 지금 엄마라고 하는데 보이는 겁니다.
이 제니가 손을 앞으로 뻗어서 엄마의 얼굴을 잠깐 만져요. 그리고 나서 얼굴에 천사 같은 미소가 번집니다. 감동이었습니다. 이 제니가 황홀한 경험을 하는 거죠. 전혀 보지 못했던 엄마의 목소리와 얼굴이 일치됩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 아주 기쁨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욥이 하나님을 다시 경험했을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했더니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이 한 경험, 아마 이 욥의 경험과 유사할 겁니다. 세례 요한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자신도 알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사촌지간이지요. 알지 못했을 리가 없습니다. 아마 어머니 엘리사벳으로부터 이 사촌인 예수님의 성장 과정을 간간히 들었을 겁니다. 세례 요한이 무엇을 알지 못했다는 말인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이 말이죠. 오늘 33절을 보면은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든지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습니다. 성령이 비둘기처럼 생겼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은 우리 눈에 보이지가 않지요. 다만 성령이 임하는 신비한 체험, 그것은 마치 하나님의 날개 안에 우리가 품어지는 경험과 유사할 겁니다. 이사야 11장 1절에 2절에 보면은요, 여호와의 영, 지혜와 총명의 영이 강림하신다 라고 말씀하세요. 또 요한복음에도 보면 반복적으로 진리의 성령이 너희를, 제자들을 진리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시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신다. 성령께서 그 신비한 날개를 펄럭이실 때 거기에 진리와 지혜가 퍼져나갈 겁니다. 그 퍼져나가는 바람, 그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숨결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숨결이 우리 아둔한 마음 속에 성령이 임하실 때 우리에게 속삭이십니다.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죠. 그리고 차갑던 마음을 하나님께서 따뜻한 온기로 데펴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례 요한은 성령을 통해 제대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성령이 아니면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이 임했을 때 세례 요한의 눈이 열렸습니다. 지혜의 영, 진리의 영인 성령께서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평생 살았습니다. 그 광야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의 명령에 충실해서 살았어요. 그리고 각고의 노력을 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주 날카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질타했죠. 그런데 구원받는 확실한 방법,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변하지 않는 방법이 무엇인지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세례 요한은 자기의 평생에 가지고 있던 그런 모든 영적 진리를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그 한 문장이 뭔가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양. 이 한 문장에 복음의 진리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이 한 문장이 단순히 세례 요한의 그냥 고백이 아니잖아요. 이게 우리 모두의 고백입니다. 우리 모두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양, 그분을 보면 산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왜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오셨죠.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는 동등해져야 합니다. 생각이 다르고 또 마음이 다르고 신분이 다르면 제대로 사랑할 수 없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간격을 좁히세요. 근데 그 간격을 좁히실 때 그 두려움의 거리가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우리 사이에 얼마나 큰 간격이 있겠습니까? 그 간격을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좁히시지요. 그래서 그 두려움이 아닌 사랑의 관계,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관계로 이어주십니다. 성탄절이 되면 의뢰 그 아이들이, 주일학교 아이들이 나와서 성극을 하지 않습니까? 그 성극을 할 때 저는 좀 늘 눈여겨보는 장면이 있어요. 보통 천사 역할을 누가 합니까? 유치부 아이들이 하잖아요. 그 집에 옷걸이에 걸려있는 그 철사로 된 이 그 옷걸이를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뭐를 만들어요? 날개를 만들잖아요. 종이로 붙여가지고 날개를 만들고, 또 담요를 둘둘 말아가지고 이렇게 <laughs> 입습니다. 그 길어진 담요를 질질 끌고 이 무대 위로 올라가서 이 유치부 천사가 긴장하고 하는 말이 있죠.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두려워 말라. 기쁜 소식을 전하노라. 두려워 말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가 더 떨어요. 천사가 더 떱니다. 근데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 감동을 늘 받죠. 왜 그렇습니까? 두려워할 수 있는 사실이 친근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 시간, 그 시간이 하나님은 우레와 천둥으로 우리에게 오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습니다. 가장 연약한 모습, 어떤 위협도 되지 않는 모습, 누구도 떨지 않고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 바로 그 모습, 순진무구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죠. 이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 장성해서도 어린 양의 모습으로 변하십니다. 어린 양은 무력하지요. 어린 양은 아무 힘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린 양을 제물로 삼으려고 칼을 목에 갖다 대도 어린 양은 대항하지 않아요. 반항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어린 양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신화를 다 뒤져보세요. 이렇게 무력하고 이렇게 허약한 그런 신이 있습니까? 신이라면 강력한 힘을 가졌어야죠. 압도해야죠. 그리고 공포를 불러일으켜야죠. 그러나 하나님은 무력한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이 무력함으로 우리와 소통하셨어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 하나하나를 찍어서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하나 뽑아내셨습니까? 충분히 그러실 수 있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죄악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 죄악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마음을 열게 하세요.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린 양으로 오셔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보면서 절망하는 예수님, 피 흘리는 예수님, 고통받는 예수님, 억울한 대우를 받는 예수님, 채찍에 맞는 예수님, 그 장면 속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누군가 강요하면 우리가 회개할 수 있습니까? 강압적으로 몰아세우면 우리가 회개가 가능한가요? 회개는 그렇지 않죠. 회개는 내 마음이 스스로 열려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눈물 어린 감격이 샘솟아야 돼요. 그리고 나의 죄가 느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통한이 되고, 그것이 또한 감격이 되고, 그것이 고백이 되고, 그것이 공감이 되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설 수가 있지요. 예수님은 그냥 어린 양이 아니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십니다. 지고 간다, 이 동사를 아이로라는 동사를 썼는데요. 이것은 지다라는 의미도 있고 제거하다, 없애버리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뒤집어 쓰셨습니다. 뒤집어 쓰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예수님 안에서 그냥 녹여버리십니다. 완전히 없애버리세요. 제거해버리시죠. 재앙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신 어린 양, 대신 죽는 어린 양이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아라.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세상에 만연한 그런 죄를 보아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짓는 그 아주 끔찍한 일들을 보아라, 이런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의 죄를 봐라라는 말이죠. 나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봐라. 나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봐라. 지금 세례 요한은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아뉴스 데이라는 아주 오래된 기도문이 있습니다. 이게 라틴어로 된 기도문인데요. 아마 초대교회 때 로마 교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나 봐요. 그래서 중세 시대를 거쳐서 아주 오랫동안 반복해서 성도들의 입에서 읊조리던 기도문입니다. 아누스, 라틴어 알파벳으로 하면 아그누스입니다. 근데 G가 묵음이에요. 그래서 아뉴스. 근데 아뉴스가 어린 양입니다. Dei, 하나님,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을 향한 기도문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평화를 주소서. 제가 라틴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gnus Dei, qui tollis peccata mundi, miserere nobis, dona nobis pacem. 용서하소서, 평화를 주소서. 이 기도가 계속 반복이 돼요. 우리 삶 속에 이 기도가 절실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악 속에서 허덕일 때, 내 마음이 순식간에 어두워질 때, 내 삶이 완전히 차가워졌을 때, 얼어붙을 때, 모든 사람으로부터 적대감을 느낄 때, 너무나 외롭다고 생각되어질 때, 그때 우리 삶 속에서 주님, 내 인생에 평화를 주소서, 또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절로 나올 때가 있지요. 올리버 스톤 감독이 찍은 플래툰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있던 영화인데요. 이 영화가 베트남 전쟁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전쟁을 겪으면서 사람들이 그냥 막 망가집니다. 이 영화에서 보면은요, 이 베트콩과 아주 치열하게 싸우는 장면이 있어요. 그런데 그 장면 속에 또 다른 전쟁이 있습니다. 영화를 보면 같은 소대 안에서 소대원들끼리 서로 죽고 죽여요. 은밀하게 아군인 전우를 죽입니다. 이 플래툰이라는 제목 자체가 소대, 군대의 소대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근데 마지막 엔딩 장면에요. 다른 소대원에게 다른 소대원들이 죽인 줄 알았던 이 엘리아스라는 이 군인이 죽은 줄 알았는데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글 속에서 수백 명의 베트콩에게 막 쫓깁니다. 정신없이 피투성이가 돼서 막 달려가요. 뒤에서는 총알이 빗발치고 여기저기서 폭탄이 터집니다. 근데 마지막 장면에 이 엘리아스가 더 이상 달리지 못하고 털썩 주저앉아서 무릎을 꿇고 손을 하늘로 향해서 이렇게 뻗칩니다. 살려달라는 거죠. 그 순간 총알이 이 사람의 몸에 수도 없이 박혀요. 근데 그 장면을 하늘 위에서 헬리콥터를 타고 같은 소대원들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소대원들이 아무 소리도 하지 않아요. 슬로우 모션으로 이 장면이 쫙 지나가는데 그 밑에 배경 음악으로 깔리는 음악이 바로 사무엘 바버가 작곡한 그 Agnus Dei 레퀴엠, 하나님의 어린양. 이 곡이 쫙 흐릅니다. 올리버 스톤 감독이 무엇을 보여주려고 한 걸까요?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는 모습이 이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사는 곳곳에 암흑이 끼어 있습니다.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죄악으로 찌든 인생들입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 아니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보라, 저 힘없고 순전한 어린 양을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저 어린 양을 봐라. 요한이 말한 이 어린 양에 대한 은유, 이것이 그저 은유이겠습니까? 비유입니까? 사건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사건이 내 삶 속으로 퍼져드는 거죠. 봐라, 나의 죄를 지고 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봐라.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